안녕하세요, MJ입니다. 저희는 이제 수비리에서 대도시인 팜플로나까지 가려고 아침에 이렇게 일어났고요. 여기 사람 순례자분들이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신발을 버릴 거예요. 나의 10년의 추억이 담긴 신발이지만 과감히 버리겠습니다. 고마웠다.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저희가 걸은 지 이틀 만에 그래도 나름 요령이 생겨가지고
짐도 빠딱빠딱 싸고
<laughs> 짐도 빨리빨리 싸고 버릴 거 버리고 먹을 거 빨리 먹어서 치워버리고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버릴 거 버리고 먹을 거 먹고 등등등. 수비리.
이쪽이 맞겠죠?
아니, 사람들 저쪽으로 가던데?
사람들 저쪽으로 가?
어, 저쪽.
뭐야? 저희는 아침을 안 먹어서 잠깐 올라와가지고 좀 쉬다가 다음 마을에 가서 뭐 카페에 들려서 커피를 마시거나 할 것 같고요. 오늘은 팜플로나까지 20km, 19km 정도기 때문에 많이 힘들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한 3km 정도 걸어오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3km 정도. 앞으로 그냥 수치상으로는 한 7, 16km 간다고 하는데 또 몰라요. <laughs> 저희가 걸음이 느려서 다른 사람들보다 2시간 더 걸어야 되거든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뭐, 그 자연스럽게 뭘, 자연스럽게. 문화를 느낌. 문화를 느껴보세요. 갑시다. 오늘은 아직까지는 오르막이 좀 몇 번 있었지만 그래도 다른 날에 비해서 평지여서 좀 걸을만 하네요. 계속 이 길이었으면 좋겠어요. 이 날씨, 이 길 완벽하네요. 그죠?
네.
<laughs> 저거는 옛날 수도원인가? 뭐지? 왜 저렇게 방치해둔 거야? 올라, 올라. 헉? 여러분, 고양이가 핑크색이에요. 어떻게 핑크색일 수가 있지? 어떻게?
여기는 환경적으로 코로나 의식이 강할 수도 있겠다. 그지?
응.
이렇게 환경이 좋은데 뭐 사람 밀집되어서 살지 않잖아. 아저씨가 기다리기 지루하시겠다. 그런가 봐. 어, 더 들어갔던데.
저희는 이 산 언덕을 오르기 전에 잠깐 공원에서 물도 마시고 쉬고 있습니다. 네. 계속 거의 평평한 길만 오늘 걸었는데 저희에게 마지막 시련과 고난을 주시는군요. 겁먹었던 것보다 또 그렇게 엄청 높진 않아요. 근데 지금 시간이 1시 38분? 완전 해가 쨍쨍하거든요. 그래서 완전 해가 내리쬐가지고 뭔가 더 높고 힘든 느낌입니다. 이제 팜플로나까지 <clears throat> 1시간 30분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멋있다, 구름. 저 멀리 대도시가 보이고 있습니다. 구름이 정말 멋있네요. 팜플로나 가기 전에 있는 마을, 아주 조그만 마을에 있는 다리인데요. 정말 오래전에 만들어졌나 봐요. 팜플로나 가기 전 마을인데요. 되게 뭐랄까, 약간 놀이공원 안에 들어온 기분이 드는 마을이고 컬러풀하고 그러네요. 사람이 없어요. 팜플로나 성곽입니다. 따라서 한 10분 정도 더 걸어가면 이제 도시가 나옵니다. 드디어 팜플로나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아, 힘들어.
<laughs> 저희는 미리 예약해둔 숙소에 가서 짐을 풀게요.
가면
여기는 저희가 연박을 하려고 숙소를 미리 예약해놨거든요. 저는 숙소에 들어왔고요. 사실 아까 숙소에 들어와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일단 씻고 나가서 너무 배고파서 식사를 하고 왔어요. 오늘은 여기서 2박을, 아, 오늘이 아니라 2박을 팜플로나에서 할 생각이고요. 팜플로나 관광은 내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의 느낀 점은 그렇게 많이 첫날이나 둘째 날보다는 힘들진 않았는데 팜플로나 거의 근접해서 한 30분, 1시간 전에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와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왔다. 생각보다 팜플로나는 굉장히 대도시였다. 그렇습니다.